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지난번 3분기 실적 나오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지금 시장 여건이 빠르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에게 굉장히 유리한 시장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죠. 한꺼번에 뭐 좋은 일도 뭐 나쁜 일 같은 경우도 한꺼번에 몰려오지만 좋은 일 같은 경우도 한꺼번에 몰려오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모든 사업 분야에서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이 삼성전자가 주력으로 삼고 있고 가장 큰 매출액을 차지하고 있는 이 가전 분야, 이런 분야에서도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관세나 이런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뭐 실적이 좀 완강하게 이제 좀 그 급락하기 전에는 그 실적이 버텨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무엇보다도 수익률 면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이 반도체 부분, 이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서 말 그대로 수익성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전 쪽이나 이런 쪽 DX 분야에서의 그 실적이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해서 특히 이제 폴더폰, 그리고 이 폴더폰 중에 이제 그 여러 번 접는 이런 그 쪽에서 굉장히 빠르게 시장을 치고 나가면서 이런 고가 제품에서 수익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지금 실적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지금 보시게 되면 3분기까지 그래도 이제 DX 부분에서 나름대로 이제 그 실적이 꾸준히 받쳐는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여기다가 D램 쪽 이런 쪽도 이제 굉장히 좀 빠르게 개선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스마트폰 쪽에서 그 디스플레이 쪽에서도 그렇지만 이 스마트폰 쪽에서 나름대로 실적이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이 이 전체 가전 쪽의 매출 외형이나 그 수익성을 그 담보해주고 있다고, 그러니까 견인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3분기까지 실적을 보시게 되면 매출 외형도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뭐 줄긴 했지만 3분기만 놓고 봤을 때는 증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당기 순이익도 역시나 3분기 때 증가를 했습니다. 전체 누적으로 해서는 줄긴 했지만, 그렇지만 이게 빠르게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4분기 때 실적도 피크를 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기대를 갖고 보셔야 됩니다. 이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삼성전자가 1분기, 2분기 그 SK한테 이제 SK하이닉스에 밀렸죠. 하지만 삼성전자가 이 DDR5나 이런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고부가가치 제품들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빠르게 실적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4분기 메모리 반도체 1위 탈환, 이게 3분기 때 벌써 땡겨졌죠. 3분기 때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 1위를 다시 또 탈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메모리 쪽에서 그 HBM 쪽에 뒤떨어진 SK하이닉스한테 결정적으로 1분기, 2분기 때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그 시장 점유율 1위를 빼앗긴 가장 큰 이유인 HBM 쪽에 이 D램 개발실 산하에서 설계팀으로 재편하면서 HBM에 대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 기회에 엔비디아 향으로 HBM3 5세대 제품이죠. 이걸 납품을 공식화했습니다. 이제 진짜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공급망에 들어간 거죠. 그러면서 SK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던 이 구조가 깨지고 SK하이닉스가 예전처럼 부르는 게 값이 아니라 삼성전자가 얼마큼 납품하냐에 따라서 이 SK하이닉스의 이 단가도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SK하이닉스의 수익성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게 됩니다. 옛날처럼 독점일 때는 SK하이닉스가 부르는 게 값이었지만 이제 삼성전자가 HBM3에 뛰어들었고 HBM4도 이 삼성 SK하이닉스에 별로 뒤떨어지지 않는 시기에 엔비디아에 납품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공급망에 삼성전자가 들어가는 이상 SK하이닉스는 예전 같은 수익성을 가져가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파운드리 쪽에서 삼성전자가 이 테슬라와 애플 같은 대형 거래처를 잡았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미국의 테일러시에 있는 테일러 팹이 이제 가동이 되게 되면 거기서 이제 생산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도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는 예전처럼 삼성전자 내부 일감만 갖고 일을 하는 회사가 아니라 외부의 대형 거래처인 테슬라와 애플 같은 거래처를 갖게 되면서 실적을 빠르게 개선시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운드리 쪽에 이제 받쳐주게 되면 여기가 이제 매년 돈을 까먹는 적자 부서였는데 이게 흑자 부서로 돌아서게 되면 삼성전자의 수익성은 빠르게 개선될 가능성이 큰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스마트폰 분야에서 삼성전자 올해 3분기 글로벌 폴더블폰 출하량 점유율 1위입니다. 그것도 갤럭시 Z 폴드 7과 플립 7이 글로벌 히트를 쳤고 이 중국 경쟁업체 화웨이나 이걸 압도적으로 앞지르면서 이 말 그대로 폴더블폰 출하량에서는 세계 1위 자리를 확고하게 굳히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폴더블폰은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굉장히 고가 제품에서 확실하게 그 화웨이나 이런 2등 업체들을 따돌리고 있다는 거. 물론 내년에 이제 이 애플이 폴더블폰을 내놓을 겁니다. 그래서 이 폴더블폰 시장을 삼성과 애플이 양분해서 가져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보셔야겠지만 이 폴더블폰 시장에서는 애플이 후발주자입니다.
애플에 대한 뭐 충성도 높은 고객들이 있지만 그 충성도 높은 고객들이 과연 애플의 폴더블폰을 보고 삼성전자를 사기보다는 애플 쪽으로 계속 갈지는 좀 고개가 좀 갸우뚱하게 되죠. 왜냐면 삼성전자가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삼성전자 최대주주 특수관계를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지분의 한 20% 정도가 최대주주 쪽이 지분인데 이 최대주주 지분은 주로 이 삼성 그 생명보험 쪽하고 이제 삼성물산이 5% 지분을 갖고 있죠. 근데 이제 삼성생명이 갖고 있는 8.51%는 이거는 이제 금산분리법이 위배되기 때문에 매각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요번에 그 매각 그 금산분리법을 완화시켜주면서 이 부분은 기존에 갖고 있던 물량이기 때문에 굳이 서둘러서 팔지 않고 시간을 좀 갖고 매각할 수 있도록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도 삼성전자의 물량 부담이 늘어날 그 우려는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하지만 문제는 지금 이제 오너일가가 이건희 상속세 마지막 내년 4월 달까지 해서 납품, 그러니까 내야 되는 부분이 한 2조 원 정도 되는데 그 부분 때문에 홍라희 여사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이 시장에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부분 중에 국민연금도 한 7.57% 갖고 있고 블랙록도 5%를 갖고 있는데 이 부분이 변동사항이 없어요. 그만큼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기대감을 갖고 지켜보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갤럭시 S25 이 시리즈는 완전히 AI 스마트폰 해가지고 완전히 시장을 애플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AI 스마트폰 분야에서는 삼성전자에 뒤처지고 있다는 것을 요번에 그 올해 2025년에 확실히 보여준 것이죠. 이런 부분을 좀 보시고 그 시장을 보셔야 되는데 특히 AI 분야에 있어서 삼성전자와 오픈AI, 소프트뱅크가 손을 잡게 되면서 이 삼성전자는 AI를 기반으로 해서 스마트폰이나 각종 이 전자제품 쪽에서 AI 기술을 이용해서 나름대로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가고 새로운 수익을 만들어낼 기회를 잡게 된 겁니다. 거기다가 오픈AI하고 이제 그 이쪽 시장을 선도해 가고 있는 업체와 손을 잡으면서 나름대로 괜찮은 파트너를 잡은 것이죠. 여기다가 중국 쪽에서는 이구환신 정책으로 계속 소비를 진작시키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반도체 쇼테이지가 발생했어요. SK하이닉스는 HBM 반도체에 올인을 했기 때문에 DDR이나 이게 다른 그 D램 쪽이나 이런 쪽에서는 굉장히 좀 생산량 자체를 생산 capa를 줄였습니다. 그런데 중국 쪽에서 이구환신이나 이런 소비 진작 정책을 내놓으면서 대규모로 이런 가전제품 이런 데 들어가는 DDR, 그러니까 D램이나 낸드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됐는데 이게 생산할 수 있는 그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거예요. 물론 중국 업체들이 생산하지만 이 확실히 D램을 오랫동안 만들어 왔던 그 기술력이나 품질이나 이런 면에서 한국 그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따라가기는 어렵죠. 중국 업체들, 중국의 반도체 회사들은 이런 DDR램이나 이런 것들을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품질이 굉장히 조악하죠.
그 말 그대로 이제 중국산은 싸구리 제품에는 들어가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중국 전자제품 중에 가전제품 중에서 좀 비싸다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들을 사용합니다. 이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중국 업체들이 반도체를 만든다고 하지만 만드는 그 수준 자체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물론 그 중국 업체 반도체 업체에서 반도체를 만드는 데서 핵심 연구 인력들은 한국 사람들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부터 스카우트해간 사람들이 지금 중국의 반도체 공장에서 그 만들고 있지만, 실제로 개발을 한 그 시제품이나 그것들은 굉장히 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못지않은 품질이 좋은 반도체지만, 이걸 양산을 태워서 양산하는 그 공장에 들어갔을 때의 그 품질 수준은 굉장히 양산품 자체의 수준은 낮죠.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산 기술도 굉장히 대단히 중요한데 중국은 그런 면에서 대단히 떨어지죠. 그래서 이 세계 반도체 분야에서 엔비디아가 1위를 하지만 삼성전자 확고한 2등을 하고 있고 SK하이닉스도 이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인텔이 쫓기는 입장이죠. 그리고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가 완전히 벗어지면서 이제 그 경영권 승계 문제, 이건 앞에서 이제 삼성물산에 대해서 올려드린 방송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면 삼성전자도 나름대로 이제 주가가 발목을 잡고 있던 부분에 좀 벗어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물산과 삼성 그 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삼성전자, 삼성생명 이걸 연결되는 이 고리는 이제 요번에 끊고 이제 지주회사 체제로 갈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래서 요번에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인적 분할을 통해서 이런 삼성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에 대한 신호탄을 쏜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삼성 총수일가는 그 홍라희 여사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을 포함해서 이제 한 1조 7천억 정도, 1조 8천억인가요? 그 정도 되는데 주가가 올랐으니까 삼성전자 지분을 매각하려고 하고죠. 이게 마지막 2026년 4월까지 납부해야 되는 이건희 회장 상속세의 마지막 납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세모녀가 이제 마지막 1조 7천억 정도, 이게 이제 그 사이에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1조 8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신한은행 통해서 신탁을 통해서 이제 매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또 여기다가 이제 삼성전자는 주주 환원에 계속 나서면서 그 자사주 취득뿐만 아니라 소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작년에 약속했던 10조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은 이미 완료가 됐고 그 중에 3조 원 정도는 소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요번에 소각도 더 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최대주주 보유 지분을 보시게 되면 이 삼성생명 이쪽이 갖고 있는 지분이 이 금산분리법 예외가 되면서 시장에 나오지 않을 물량입니다. 이게 진짜 다행인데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 파운드리 쪽에서 테슬라 쪽 장기 안정적인 매물, 그러니까 물량으로 23조 원 정도를 수주를 했고요. 그리고 애플 파운드리 쪽에서도 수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DDR5 이게 16기가 D램 고정거래 가격인데 이게 지금 매달 조금씩 야금야금 오르다가 지금 9월달 지나 10월달 쇼테이지가 발생했어요. 그 8불 하던 게 지금 19불 50전까지 올라 급등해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이번 4분기 때 실적이 엄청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반도체 쪽에서 그 수익률이 엄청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예전에도 반도체 쪽 쇼테이지가 나면 진짜 트럭을 삼성전자 입구에 갖다 놓고 이 반도체 받아가려고 줄 섭니다. 그것도 다 현금 거래예요. 쇼테지가 나면 무조건 현금 거래입니다. 삼성전자가 옛날부터 이 반도체 D램 쪽이나 낸드나 쇼테이지가 발생하면 무조건 현금 갖고 먼저 온 놈들한테만 팔아요. 고정거래 가격으로지만 고정거래 가격이 이 정도면 현물로 파는 건 더 비쌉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삼성전자 쪽에서는 이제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이 평택의 P3 공장뿐만 아니라 P4, P5까지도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먼저 이제 그 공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오픈AI 스타게이트에 들어가는 물량에 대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투자를 먼저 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 삼성그룹과 이 오픈AI, 그다음에 SK그룹과 오픈AI 이쪽에서 이 한 것 때문에 매달 한 10조 원 규모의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물론 오픈AI가 최근 들어서 이제 그 이 비상경영을 선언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그래도 이 협력 관계가 그 메모리 반도체의 생산량 자체를 늘릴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죠. 이거는 그때 이제 이 알트만 와서 이제 이재용 회장이나 이재명 대통령 앞에서 이제 최태원 회장까지 와서 같이 이제 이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번 만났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미국 트럼프 정부에서는 뭐 미국에서 정부 보조금을 받으면 지분을 내놔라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유야무야 됐습니다, 그냥. 그리고 여전히 미국은 중국의 첨단 반도체들이 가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도 우리가 중국에 있는 그 반도체 공장들을 제대로 가동 못하게 되는 이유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들어 삼성전자는 2026년 정기 사장단 인사를 마쳤고요. 굉장히 최소한의 임원들만 교체하는 수준에서 이제 사장단 인사들을 마쳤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그 실적을 개선하기 위한 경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이 발표되고 나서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 주가를 지금 14만 원까지도 뭐 15만 원까지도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모건스탠리는 17만 원을 불렀습니다. 이 모건스탠리 이 보고서가 나오고 나서 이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세가 엄청나게 늘었죠. 왜냐면 가장 한국 그 증권사보다 훨씬 더 높게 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 삼성전자 주가를 주식을 막 사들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삼성전자가 국내 기업이기 때문에 국내 정보가 국내 기관 투자들이 더 잘 아는 것이죠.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가들도 이제 매수 쪽에 가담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제 해외 뉴스에서는 외국인 투자가들의 동향을 봐야 되지만 국내 뉴스에서는 국내 기관 투자가들의 움직임을 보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지난번에 11만 2,400원까지 올라갔다가 가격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또 반등하면서 다시 10만 원대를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요번에 한 1조 7천억 지분 매각하는 것, 이것 때문에도 주가가 흘러내렸지만 이 부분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된 상태인 걸로 보이고요. 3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11만 5천 원인데 지금 11만 5천 원 근접한 가격까지 좀 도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까 앞에서 보였지만 DDR5의 고정거래 가격이 10불이 넘어가면서 삼성전자의 수익성이 확실하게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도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그런 타이밍이고 새로운 신고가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